드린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엘리야라는 선지자를 잘 아십니까? 많이 들어보신 선지자죠. 그 엘리야는 기원전 870년경부터 850년까지, 그러니까 한 20년 정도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그분이 태어난 곳은 길르앗이라는 곳입니다. 길르앗은 그 위치는 북쪽에 사해가 있고 북쪽에 갈릴리 바다가 있고 남쪽에 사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두 지점을 연결하는 게 요단강인데 이 요단강 중간 지점 그 오른쪽에 있습니다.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했는데요. 당시에 그 나라의 왕이 그 악명 높은 아합 왕이었습니다. 아합 왕의 아내는 또 아시다시피 이세벨이었습니다. 엘리야에 관한 대표적인 이야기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 기도 대결을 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각자 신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엘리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은 물론 바알의 이름으로 기도 대결을 했을 때 엘리야가 승리를 했고, 그 결과 바알 선지자 450명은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런 엘리야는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있어서는 눈엣가시였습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은 엘리야를 암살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설교는 엘리야가 이세벨 때문에 겁을 먹고 브엘세바로 도망한 다음에 그곳에서 광야로 들어가서 어떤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 은혜의 체험을 한 이야기에 관한 설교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8절 말씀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 방금 전에 성경 말씀 읽었는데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된 엘리야의 모습이 좀 어떻습니까?
좀 상태가 좋아 보이나요? <laughs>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태죠. 엘리야는 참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좀 표현이 그렇지만 A급 선지자인데 여기서 나오는 엘리야의 모습은 뭔가 좀 함량 미달된 굉장히 부족한 모습입니다. 엘리야는 잔뜩 겁에 질려 있고 의기소침한 데다가 또 미래에 대한 걱정에 휩싸여 있습니다. 앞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와 대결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엘리야와 대결한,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대결한 바알 선지자들의 숫자는 무려 450명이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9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엘리야는 쉽게 말하면 450대 1로 싸워서 이긴 최상급 선지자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이세벨이라는 여자의 말 한마디 때문에 공포에 질려서 자기가 죽기를 기도하는 그런 연약한 선지자가 되었죠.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에서 승리한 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였고 역사였습니다. 엘리야는 그처럼 하나님을 깊이 만난, 넓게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그렇게 위대했던 A급 선지자가 그 사람의 신앙과 내면이 왜 이렇게 심하게 빠그라들었습니까? 그런 엘리야에게 또 하나님은 어떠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까요? 혹시 엘리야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좀 겹쳐 보이지 않습니까? 함께 읽은 말씀을 바탕으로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구해보겠습니다. 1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아합 선지자 450명을 격파하는 광경을, 죄송합니다. 그 바알 선지자 450명을 격파하는 광경을 아합 왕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아합 왕은 자신이 갈멜산에서 본 사건을 머리에 생생하게 기억한 채 왕궁으로 돌아왔는데요. 그 왕궁에는 물론 그 사람의 아내인 이세벨이 있었습니다. 아합 왕은 아내를 보자마자 엘리야가 행한 일을 말했고, 또 엘리야가 자신의 선지자, 그러니까 바알 선지자죠. 바알 선지자들을 살해한 사건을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 좀 안타깝지 않습니까? 아합 왕은 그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에겐 기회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보니 진짜 신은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그 엘리야가 우리의 바알 선지자 450명을 격파한 걸 보니 우리가 믿었던 바알은 가짜 신이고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신이다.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합 왕은 아내에게 그 말을 하지 않고 자기가 본 것만 얘기했습니다. 엘리야가 우리 선지자를 이겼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였다. 이 얘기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은 그 신앙 고백을 할 만큼 내면이 풍성한 사람도 아니었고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아합 왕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참된 신이다 이 말을 하기보다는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엘리야가 행한 일만 말했습니다. 그것만 강조했습니다. 아마 추측해 보건대 아합 왕은 자신의 아내 이세벨이 그 엘리야에게 보복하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엘리야 때문에 나라에 가뭄이 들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보여준 업적 때문에 백성들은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된 신이다라고 부르짖으니 아합 왕이 세운 그 바알 숭배 정책이 크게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엘리야 때문에 자기가 애지중지하던 바알 선지자 450명이 일순간에 몰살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아합 왕은 어떻게든 엘리야에게 앙갚음하고 싶었을 겁니다. 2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남편으로부터 엘리야 선지자가 한 일을 들은 다음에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경고를 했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엘리야를 향한 증오를 표현하면서 내가 내일은 너를 반드시 처단하겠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 2절 말씀 중에 저 사람들이란 문구가 있는데요. 이 문구는 엘리야가 죽인 450명의 바알 선지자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세벨이 하는 말은 엘리야, 네가 내 선지자 450명을 죽였으니까 나도 너를 죽이겠다. 언제? 내일 꼭 죽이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자기가 섬기는 신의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이겠다라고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이세벨은 최고 권력자 아합의 아내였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아합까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야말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엘리야를 바로 죽이면 되지 왜 하루의 시간을 줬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좀 의문스럽지 않습니까? 어떤 신학자는 말하기를, 이분의 추정인데요. 이세벨은 만일 자신이 군사를 보내서 엘리야를 바로 처단하면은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을 고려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대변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만일 그 사람을 섣불리 죽이면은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킬 것을 걱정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 이세벨은 엘리야를 자칫 죽이면 그 사람이 영웅이 될 것을 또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엘리야를 바로 죽이지 않고 사신을 보내서 하루의 시간을 줬죠. 그러니까 너 스스로 도망쳐라, 그 시간을 준 것입니다.
아무튼 이세벨의 강력한 경고를 받은 엘리야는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인데요. 그 엘리야의 녹아내리는 심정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엘리야의 심정을 상상하면서 읽겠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그러니까 엘리야는 아마 크게 기대했을 겁니다. 갈멜산에서 450명을 격파했거든요. 순식간에. 그러니까 이런 기대를 했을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악한 바알 선지자들을 일순간에 제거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아합 왕도, 아합 왕의 아내인 이세벨도, 그리고 그 아합과 이세벨의 밑에 있던 그 관리들도 백성들도 이제 하나님께 돌아올 거다라고 기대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떻나요? 그러니까 회개는커녕 열받은 아합 왕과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지금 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어쩔 수 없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브엘세바로 도망갔습니다. 3절 말씀 처음 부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그러니까 엘리야가 이 형편을 보고인데요. 히브리어 동사를 고려하면 이 보고에 해당하는 단어는 뭐 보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두려워하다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 새번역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죠. 그가 두려워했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한마디로 엘리야는 지금 완전히 겁에 질려서 속된 말로 멘붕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엘리야는 브엘세바로 도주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구글을 통해서 당시 이스라엘 지도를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그리고 꼭 브엘세바가 어디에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브엘세바는 그 사해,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남쪽 끝에 있는 지역입니다. 당시 엘리야는 북왕국에서 활동했으니까 그 위쪽에 있었죠. 그러니까 무려 수백 킬로미터를 도주해온 상황입니다. 남쪽으로. 그런 상황입니다. 브엘세바는 남왕국 유다의 남쪽 끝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의 가장 남쪽 경계가 바로 브엘세바였고 그곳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의 도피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브엘세바는 단순히 그 엘리야에게 도피 장소는 아니었고요. 또한 그 엘리야가 자신의 영적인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브엘세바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곳이죠? 아브라함과 관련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이 에셀나무를 심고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곳이 브엘세바입니다. 또한 북왕국에 살던 사람들이 그 성지순례차 자주 그 브엘세바에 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3절 말씀이 기록하시지 엘리야는 사환을 데리고 브엘세바에 갔습니다. 그런데 브엘세바에 도착한 다음에 그 사환을 그곳에 머무르게 하고 엘리야 자신은 혼자 광야로, 그러니까 사막으로 하룻길 좀 들어가서 어떤 로뎀나무를 만났습니다.
아마 절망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혼자 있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모습을 좀 더 보면요, 단순히 그가 절망해서 혼자 광야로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물론 엘리야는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로부터 벗어나야만 했습니다. 죽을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뿐 아니라 엘리야는 이세벨 때문에 너무 쉽게 자신의 영성이, 신앙의 상태가 무너진 것을 보았고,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혼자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홀로 그 광야로 들어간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루 정도 걸은 후에 어떤 로뎀나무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엘리야가 그 로뎀나무에서 어떠한 기도를 했는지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기도인가요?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엘리야는 완전히 탈진해버렸고요. 그 우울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마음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 기도를 보면은 그냥 마음이 무너진 사람의 기도를 여과 없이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기도하기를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넉넉하오니 지금 제 생명을 거두어 가십시오. 달리 말하면 저 좀 죽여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세벨을 피해서 살려고 무려 수백 킬로미터를 북쪽에서 남쪽으로 도망쳐온 사람이 결국 하나님을 만나서 한다는 기도가 하나님 저 좀 죽여주세요. 제 생명 좀 이제 거두어 가주세요라는 하소연 섞인 정말 고통에 찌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엘리야는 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이 말은 고백인데요. 여기서 조상들은 자신의 선배 선지자, 그러니까 선배 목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이런 것이죠. 도망와서 죽지 않으려고 이곳으로 도망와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 선배들은 위대한 일도 했고 나보다 위대한 업적도 이루었는데 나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갈멜산에서 무려 바알 선지자 450명 격파를 했는데 지금 자기 상황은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서글프고 우울하고 힘든 것이죠. 한마디로 엘리야는 아, 나는 어쩌면은 실패한 선지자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힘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힘을 달라는 기도도 할 수 없었고 새로운 목표를 위한 기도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 그냥 제 생명을 거두어 가주세요라는 하소연 섞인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리야는 그렇게 비통하고 비참한 마음으로 기도한 후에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그를 찾아왔습니다. 5절, 6절, 7절 말씀인데요. 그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5절, 6절, 7절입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엘리야가 자신의 기도를 마쳤을 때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 저는 죽어도 괜찮으니 제 생명을 거두어 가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게 아니라 대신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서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엘리야의 생명을 거두지 않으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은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많았기 때문에 그 생명을 거둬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의 생명을 거두지 않으셨고 천사를 보내셨죠. 그러니까 도움을 주신 것이죠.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저는 제가 한 10년 전에 겪은 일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저는 전북 군산에 있는 모 교회에 출석하는 평신도였습니다. 조그만 교회였는데요. 담임 목사님이 계셨고 그 막내 아드님이 이제 목사님을 도와서 좀 일을 했습니다. 그 막내 아드님이 저에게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한번 해줬는데요. 어떤 시험을 치렀는데 그 시험은 1년에 한 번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3번 탈락하고 4번째 간신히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3년, 4년 동안 정말 마음고생을 심하게 한 것이죠. 그 막내 아들이 저에게 당시를 회상하면서 말씀하시기를 하루는 너무, 그러니까 시험을 너무 많이 탈락하니까 너무 절망스러워서 그 자신의 방 안에 그냥 가만히 누워있었다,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분의 아버지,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었죠. 그분도 그 막내 아들이 그렇게 힘들었던 시절을 한 번은 교인들에게 말씀하시면서 한 번은 그 아들에게 통닭을 사서 <laughs> 이제 갖다 주었다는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이 통닭을 먹고 힘을 내기를 바랬던 것이죠. 절망에 빠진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셨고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아마 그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막내 아들을 향한 그 목사님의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 마음의 색깔이 좀 비슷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질문을 한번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혹시 내리셨나요? 아마 이 질문에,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구하는 사람들의 숫자만큼이나 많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은 저의 친구입니다 라고 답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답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하나님은 저의 엄마입니다, 하나님은 저의 아빠와 같습니다 라고 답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 맞는 답입니다. 다 일리가 있는 답변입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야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답변을 해본다면 저는 이렇게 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두운 시기를 통과할 때 내가 힘을 낼 수 있도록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나의 하나님입니다. 저는 이렇게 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심지어 나의 가족도 안타깝지만 그 사실이죠. 나를 끝까지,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내 부모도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부모도 자신이 져야 할 어려움과 고통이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모두 다 자기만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누구도 대신 져줄 수 없는 십자가가 있는 것이죠. 저는 청년 시절에 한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 좀 어려움이 많아서 부모님을 원망을 했거든요. 왜 엄마 아빠는 나의 이 어려움을 해결해주지 못할까, 이러한 사실 원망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까요, 그런 것은 원망할 게 아니라 그냥 당연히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부모님이 제 인생을 책임져 주지 못하지 않습니까? 돌아보니 제 부모님도 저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저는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부모님도 저처럼 어려움과 괴로움과 고통과 번민이 있었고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끝까지 하시는 분입니다. 단순히 끝까지 함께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어려울 때, 그때 어려울 때마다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이 엘리야의 모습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좋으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 표현이거든요. 제가 이해한 제 표현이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하는 질문을 하신 다음에 엘리야의 모습을 하나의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나는 하나님을 과연 어떠한 단어로, 어떠한 형용사로, 어떠한 동사로 표현할 것인가를 좀 창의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꼭 자기만의 답변을 이번 주 내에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는 천사가 준 음식을 먹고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이에 천사가 두 번째로 찾아와서 이번에는 엘리야를 어루만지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즉 엘리야에게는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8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죠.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그러니까 호렙산, 신의 산이라고도 하죠. 같은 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떤 지도를 보니까 다른 산이긴 한데요. 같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그냥 같은 산으로 보더라고요. 호렙산이 어떤 곳인가요? 많이 들어보셨죠? 호렙산이 어떤 곳이죠? 호렙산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호렙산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계명을 주신 장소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앞으로 저희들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라고 거룩한 언약을 맺은, 계약을 맺은 장소가 바로 호렙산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이 호렙산으로 불러서 그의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고 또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지도해 주신 겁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께 힘을 받은 하나님을 다시 만난 엘리야는 용기를 얻었고 자신의 사역을 당당하게 감당했습니다.
설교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위대한 하나님을 만난 탁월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당대 최고 권력자인 아합왕의 그 아내 이세벨의 말 한마디 때문에 겁에 질려서 무려 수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광야로 들어갔고 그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이제 저 좀 죽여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절망에 빠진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주셨나요? 예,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먹을 것. 하나님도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죠. 우리가 절망을 할 때. 그리고 엘리야에게 그가 앞으로 해야 할 일들, 그리고 걸어갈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 엘리야의 이야기를 한번 머릿속에 담아두시고 이 답변을 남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갈멜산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괴롭히는 아합왕과 이세벨은 누구입니까? 또 여러분에게 브엘세바는 어디에 있습니까? 또 여러분만의 로뎀나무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그 로뎀나무 아래에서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청년들이 엘리야를 보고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렇게 위협에 처한 사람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시 살아났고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엘리야는 최악의 절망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움을 체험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삶을 살아갈 때 참 불편한 얘기지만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그때 절망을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렇습니다. 좀 수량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번 절망하면 두 번 로뎀나무로 가면 됩니다. 두 번 절망하면 세 번 로뎀나무로 가면 되고 10번 울고 나면 절망하면 11번 하나님을 찾으면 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살아왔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이 어려울 때 그 로뎀나무를 꼭 찾아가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우리 청년들이 엘리야의 이야기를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실질적인 도움을 체험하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귀한 성경을 통해 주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엘리야는 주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도 어려움이 있었지만 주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엘리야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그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그들에게 이러한 신념을 주옵소서. 열쇠는, 우리 인생의 열쇠는 오직 하나님에게 있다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음 주에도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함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